안녕하세요, 나래티비입니다. 오늘 꿈냥이가 왔어요. 에이씨, 왜 화면이래. 이거 밥 먹고 있어요. 우리 애 얼굴이. 맘마 먹어. 아니, 그 반대, 이렇게 뒤로 쓸어야 돼.
쳐, 다리 집에서 불어.
자. 근데 아직 애완용이라서 꼬리를 막 세우고 들진 않네요. <laughs> 어, 너무 귀여워. 이 개월 된 애라서 요런 미니미니 밥을 주고 <coughs> 두 달인가 한 달 동안 이 모래 깔아줘야 돼. 어, 여러 가지 어, 할 건데요. 사진 찍게요. 아, 여긴 안 돼, 여긴 안 돼. 어, 근데 아직 애기라서 잠깐만, 잠깐만. 아직 익숙해져야 하니까. 여긴 안 돼. 아, 여기 살짝 못, 여기는 못 오게. 바깥에도 못 나가. 일단, 어, 여기서 일단 적응해주고, 바깥에 나가면, 우리 나간 다음에, 어이구. <laughs>
우리 팡팡.
하지마, 하지마. 애기야, 요거 먹어, 요거. 야, 하지마, 하지마, 맘마.
맘마.
이렇게 쓸어줘야 돼. 애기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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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, 물 먹어, 맘마, 맘마. <laughs> 발 담고 있어. 아, 너무 귀여워. 음, 적응기예요.
이빨이.
하지마, 그루밍이자. 근데 고양이가 자기 몸을 혀로 핥는 거는 그물, 그루밍이라고 그래. 어, 어, 야, 너야, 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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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이고. 근데 못 나가게. 아니, 못 나가게 하면 이렇게. 여기. 여기 잡으면 돼. 아니야, 거기 잡지 말고. 이거, 여기 있어.
어, 이거 이만큼 깔아줘?
그러, 아, 이렇게 해서 펴줘.
그러니까 이만큼 깔아줘?
어, 이 정도?
더, 더 많이?
조금만 닫은다.
조금만 더 많이.
그
어,
영훈이 집도 그래?
고양이가 조금 다.
어, 살짝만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구석탱이가 좋아. 야, 못 나, 못 가게.
거기?
아니, 일단은 어차피 갈 수가 없으니까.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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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. 살짝만 잡아. 야, 걔 발톱 위험한데 안 아프다. 어, 끌고, 끌고 와, 끌고 와. 못 앉겠으면 끌고 와, 끌고 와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